안녕하세요. 헌치TV 제주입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커피숍 창업하기. 퇴직을 앞두고 창업을 한 번쯤 생각해 보셨나요? 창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6개 항목을 기억해야 됩니다. 능력, 경험, 건강, 지식, 장소. 70%일 때는 창업에 성공하고 50% 미만일 때는 창업에 실패를 합니다. 커피숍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바리스타를 공부해야 됩니다. 커피 지식을 얻기 위해서. 커피숍 경험을 얻기 위해서는 알바도 해봐야 됩니다. 커피숍 메뉴 개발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선택해야 됩니다. 커피 제조, 서비스, 청소 등은 창업자가 직접 해야 됩니다. 커피숍 기자재, 특히 머신 등은 중고시장을 활용하여 창업자금을 절감해야 됩니다. 여러분, 100세 시대가 왔습니다. 창업을 통해서, 경제활동을 통해서 행복한 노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주에서 헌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